솔로몬은 성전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그 모든 기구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 바다라 불리는 것과 물두멍입니다. 성전에서 가장 중시되는 것은 바다라 불리는 큰 수조와 열 개의 물두멍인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성전에 나아갈 때, 곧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정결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 어렵게 느껴집니다. 꼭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우리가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육 장과 칠 장의 이야기 전체가 다 조금 어렵게 느껴집니다. 먼저는 용어가 익숙하지 않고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본문을 길게 읽으면서 그 본문이 말씀하시는 바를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읽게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머릿속으로 그리는 것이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수식어들이 있고 또 이렇게 문장들이 짧게 짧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결되는 문장으로 있다 보니까 머릿속으로 이렇게 성전의 그림을 그려갈 때, 또 성전 기구의 그림들을 그려갈 때 그것이 어느 순간 이렇게 놓치게 되어서 잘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어렵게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솔로몬의 이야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아주 쉽게 생각하면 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그 성전 안에 둘 모든 성전의 기구를 만들었다 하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솔로몬이 성전의 안과 밖을, 안과 밖을 다 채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있어서 우리가 뭐 그 앞에 있는 육 장과 칠 장의 얘기는 이미 들었으니 빼고 순수하게 오늘 본문에 있어서 솔로몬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다라 불리는 아주 큰 물을 담는 수조, 그것과 열 개나 되는 물두멍입니다. 먼저 이야기하고 많이 얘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어, 바다라 불리는 이 수조는 굉장히 많은 물을 담을 수 있는 커다란 물그릇이었습니다. 어, 그 크기를 이십삼 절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정확한 규빗에 대한 이야기들 머릿속으로 잘 안 그려지니까 마지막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 바다라 불리는 아주 커다란 물통에는 예, 총 이천 밧을 담을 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밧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약 시대의 부피를 재는 단위인데요. 어, 요 용량의 크기를 살펴보면 한 밧, 그러니까 일 밧은 한 이십이 리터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은 이렇게 이십이 리터가 모이면 물은 이제 이십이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만약에 물이 아니라 뭐 다른 액체라고 한다면 이렇게 리터를 킬로그램으로 바꿀 때 조금 복잡한 공식들이 들어가긴 하지만, 순수한 물이라고 한다면 예, 순수한 물 이십이 리터는 그냥, 어, 이십이 킬로그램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다라고 불리는 큰 수조가 이천 밧을 담을 수 있다고 하니까 예, 이십이 킬로그램 곱하기 예, 이천 하면 대강이 용량이 얼만큼 되냐면 한 사십사 톤 정도 됩니다. 어, 이 구약시대에, 어, 그리고 이 또 성전의 공간 안에 이 사십사 톤이나 되는 물탱크를 어떻게 두고 그 물을 어떻게 채웠을지가 조금 이렇게 잘 상상이 되지는 않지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어쨌든 이 바다라고 불리는 이 커다란 이 물통이 굉장한 부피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을 본문으로 보았는데 이 똑같은 본문을 역대하에도 기록하고 있는데, 역대하에는 이천 밧이 아니라 삼천 밧을 담을 크기였다라고 하면서 더 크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의 용도는 제사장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쓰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성전에 나아가서 제사장들이 제사를 집전할 때 제사장들이 먼저 정결 예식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물 자체가 음, 그 당시에는 실제로 다 살아있는 것들을 현장에서 잡아서 이렇게 각을 뜨고 태워드리는 그런 제사였기 때문에 실제로 제사장의 정결 예식에 아주 중요하게 여겨지는 과정이었고, 또 제사 이후로도 제사장의 정결 예식은 꼭 필요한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어, 이러한 바다, 이렇게 사십사 톤의 물을 담는 커다란 바다 외에도 오늘 본문이 아주 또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 물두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물두멍은 총 열 개가 있었고요. 열 개의 수레가 예, 그것을 받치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물, 물두멍의 크기는 삼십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물두멍에 담을 수 있는 물의 양은 총 사십 밧으로 어, 역시 킬로그램으로 쉽게 환산을 하면 한 팔백팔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제 구백 킬로그램가 좀 채 되지 않고요. 이게 총 열 개가 있었다라고 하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 구백 킬로그램짜리 열 개, 그러니까 팔천팔백 킬로그램이니까 대각 봐서 한 구 톤 정도의 물을 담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물두멍의 용도는 제물을 정결하게 하는 제물의 정결 예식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렇게 제사장의 정결 예식에 쓰이는 것, 또 제물의 정결 예식을 쓰이는 것을 무엇보다 많은 부분을 할애하면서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정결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정결하지 않은 것, 부정하고 죄가 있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갈라진 틈을 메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 주셨고, 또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참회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먼저 정결하게 바로잡고자 합니다. 우리가 뭐 수요 예배나 이렇게 새벽 예배 때에는 특별한 참회의 기도 시간을 갖지 않지만 주일 예배를 드릴 때에는 꼭 참회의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참회의 기도가 끝난 다음에는 위로의 말씀, 또 어떤 교회는 용서의 말씀이라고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해 주셨음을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결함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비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일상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한 것은 성도의 전제 조건이고 성도의 올바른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편 십일 편 칠 절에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로 멀리 거리를 두지 않고 늘 죄를 씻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모습은 성도의 올바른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정결한 자가 주의 얼굴을 볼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길고도 어렵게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를 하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 그것은 이렇게 바다와 물두멍을 이렇게 그 용량을 설명하고 이것이 어떤 용도로 쓰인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바다와 물두멍에 아주 정교한 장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바다가 있었고 또 열 개의 물두멍이 있었는데 그냥 그것을 뭐 커다란 이렇게 물통 하나, 물탱크를 만들었다, 아니면 물두멍, 예, 커다란 뭐 대야를 하나 만들었다, 이렇게 끝내지 않고요. 어, 그 바다에는 어떤 장식을 하고 그 물두멍에는 어떤 장식을 했는지를 또 성경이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예, 잘 와닿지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긴 본문을 할애하면서 어, 제사장의 정결 예식에 쓰이는 것, 또 제물의 정결 예식에 쓰이는 이 성전의 기구에 아주 정교한 양식이, 정교한 무늬가 새겨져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 정교한 장식이 있으면 유지보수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책상을 닦을 때 책상이 평평하지 않고 울퉁불퉁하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물론 책상을 사용하기도 어렵겠지만 그 책상을 매번 닦으면서 그 울퉁불퉁한 면을 다 청소해야 되는 게 그만큼 힘들겠죠. 바닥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평평한 철판으로 되어 있지 않고 그 철판에다가 아주 정교한 수를 놓아서 이게 자동차가 막 멋있게 정말 장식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차를 세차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물두멍과 바다가 그런 정교한 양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할 때 그것이 제사장의 정결 예식에 쓰이고 제물의 정결 예식에 쓰였다라고 한다면 그 바다와 물두멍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좀 제사장의 정결 예식에 쓰이는 바다는 조금 깨끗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몸을 이렇게 그냥 닦고 그랬으니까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제물의 정결 예식에 쓰였던 물두멍은 이 제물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생명체를 이렇게 죽이고 잡아야 되고, 피는 피대로, 또 이렇게 가죽은 가죽대로, 내장은 내장대로 이렇게 분리하는 작업들을 성전에서 할 때 그 뒤처리가 쉽지 않았을 거잖아요. 근데 닦기라도 편하면 금방 닦을 수 있을 텐데 정교하게 무늬가 새겨진 그릇을 닦아야 하니 아마 이 유지보수한다는 것 자체가 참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하나님께서 정결예식에 쓰이는 것들을 이렇게 어렵게 만드셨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해본 것은 이것이 정결예식에 쓰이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초점은 우리의 정결함에 있거든요. 곧 우리의 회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강의 회개는 없는 것입니다. 대강 드리는 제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즘 시대로 말하면 대강 드리는 예배도 없고요. 그냥 말 한마디로 넘어가는 회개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요한 일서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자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곧 우리가 쉽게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죽음은 응급을 다투는 문제잖아요. 우리가 죽음에 이르지 않아도 아주 심각한 상처만 있고 심각한 병만 있어도 응급실에 뛰어가거든요. 열만 나도 뛰어가고요. 어떻게든 빨리 우리가 치료를 받기를 원하는 게 바로 응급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죄의 값은 치명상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죄의 값은 아주 무거운 벌금이다라고 얘기하지도 않고요. 죄는 곧 사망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응급을 다투는 문제거든요. 우리가 이러한 응급을 다투는 문제에서 대강대강 일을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덮어놓고 이 정도면 끝났지 라고 다투는 문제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도 하는 이 엄청난 죄의 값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그 죄값을 받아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은혜가 정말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는 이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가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 대강대강 회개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 바다와 물두멍의 크기를 먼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바다와 물두멍에 새겨진 정교한 양식, 무늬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정결함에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우리의 정결함을 또다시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다와 물두멍을 만드는 데 쓰이는 재료입니다. 바다와 물두멍은 놉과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처음에는 이렇게 놋으로 만들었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금으로 장식을 했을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실 때 어떤 놋이라고 말씀하냐면 사십오 절에 보시면 빛난 놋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금은 정금이라고 했습니다. 뭐 저는 이런 세공에 대한 것은 잘 모르지만 어, 금을 정금으로 만드는 것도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어, 먼저는 이렇게 철광, 그러니까 금광석을 캐겠죠. 금광석을 캐와서 많은 정련의 과정을 거쳐서 예, 그냥 몇 퍼센트의 금이 되었다가 아니라 예, 정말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금이 되었다라고 하는 정금을 만들어내기까지 엄청난 과정을 겪어야만 할 것입니다. 많이 불에 들어갔다 나와야 할 것이고 많이 두들겨 맞기도 해야 될 것이고 그 과정들을 예, 정말 우리는 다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정금을 만드는 과정도 어렵지만 솔직히 저는 사십오 절에 기록된 빛난 놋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더 와닿는 느낌이 컸습니다. 놋은 소위 말해서 구리 같은 거잖아요. 청동 뭐 그런 건데 이것을 빛나게 하려면 이걸 우리가 얼마나 닦아야 될까요? 이 그러니까 그냥 쇠붙이도 빛을 내기는 어렵지만 놋을 빛나게 한다는 것 자체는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계속적인 반복 작업, 정말 똑같은 일을 쭈그리고 앉아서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빛나게 해놓은 놋이 영구히 유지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금은 조금 그래도 좀 오래 반짝반짝하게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잘 보관해 놓으면 물론 빛이 바래기도 하고 다시 세척하는 작용도 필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힘든 게 놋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무리 깨끗이 닦아놔도 금방 또 부식되고 이렇게 파란색 놋이 앉고 그렇잖아요. 이걸 매일 닦는 거예요. 빛날 만큼 닦는 거죠. 땀과 인내가 없이는 결코 이루어낼 수 없는 게 빛난 놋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싸우는 모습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이 말씀하시는 성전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우리의 정결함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물론 지금은 예배당이지만 우리가 예배당은 성전과는 다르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배당에 나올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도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요구되는 건 바로 정결함이라는 것이고요. 대감의 정결함이 아니라 놋을 빛나게 하는, 정말 똑같은 반복 작업일 수는 있긴 하지만 팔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엄청나게 해도 잘 할 수 없는 빛난 놋을 만드는 작업과 같은 것이 바로 우리가 죄를 대하는 자세이고 또 죄를 씻는 과정이고 죄와 끊임없이 싸워가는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유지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은 바다와 물두멍을 만드는 것으로 끝나진 않았습니다. 어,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시면 예, 솔로몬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성전의 예, 모든 기구들을 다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다 올려드렸죠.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가면 우리가 깨끗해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세상의 논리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을 합치면 이건 더러울까요? 깨끗할까요?
더럽지 않겠습니까? <laughs> 더러운 물과 깨끗한 물을 합치면 사실상 그거는 더러운 물이지 깨끗한 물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세상의 논리와 다른 게 뭐냐면 우리 주님께 있어요. 어, 죄 많은 우리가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이 더러워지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깨끗해집니다. 오늘 성경에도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만들었어요. 그걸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다 드렸습니다. 여호와의 전에 드렸다는 얘기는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의미이고요. 하나님께 드려지면 거룩해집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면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 드려지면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이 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우리는 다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하여진 성도로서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실 때 거룩한 빛을 발하게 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